그쵸? 그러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서 꼭지점 찾아봐야겠지. 그쵸? 그럼 75번에 표준형으로 살짝 바꿔볼게. 첫 번째 거 표준형으로 바꾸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완전 제곱 되려면 여기 플러스 1. 그치? 그럼 플러스 1 내가 만든 거니까 뒤에 마 1. 아, 그러면 얘는 y는 x 마 1의 제곱 더하기 a 마 1이야. 첫 번째 걸 표준형으로 바꿨어. 그럼 얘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게? 1 콤마 a 마 1. 그치? 괜찮아? 그러면 요 꼭지점이랑 그 옆에 있는 애랑 꼭지점이 같은 거지. 그럼 옆에 있는 애도 꼭지점이 얘잖아. 그럼 꼭지점이 1, a 마 1이니까 표준형으로 식을 써요. 꼭지점이 같으니까. 아, 그럼 y는 지금 x제곱의 계수는 몰라. 꼭지점이 1, a 마 1이니까 a 마 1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어. 그치? 모르니까. K라고 잠깐 쓸게. 요게 그 옆에 거랑 같아야 되지. 옆에 놈의 x제곱의 계수가 마 1이니까 아, k가 마 1이야. 전개할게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 마 2. 아, 얘가 옆에 놈이니까 아, b는 2고요. 얘가 3. 아, 따라서 b는 2고 a는 5. 다음 77번에 y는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가 마 2,3을 지나니까 대입해. 3은 4-4a 더하기 b. 아, 그러면 b가 4a 마 1. 마 2,3 지나서 대입했어. 그 다음 볼게요. Y는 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4a 마 1인 거지. b 자리에 요거 집어넣었어. 그 다음에 얘 꼭지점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앞에 두 놈만 묶어.
나머지 그대로 쓰고 여기 누구 있으면 완제되게? A제곱. X계수 반의 제곱이니까 A제곱. 아, 그럼 얘를 다시 빼줘야 돼요. 아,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a의 제곱 마 a제곱 더하기 4a 마 1. 표준형으로 바꿨어. 꼭지점 찾으려고. 아, 그럼 꼭지점이 0 되는 x가 마 a, 뒤에 거 그대로. 꼭지점이 y는 마이 x 위에 있대요. 대입하면 되겠지? 대입해서 써보자. 표준형으로 바꿨고 꼭지점 구해서 직선 위에 있어서 대입했어. 아, 그럼 이쪽으로 넘길게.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이 0이야. 그럼 요거는 인수분해하면 a 마 1의 제곱은 0. 아, 따라서 a가 1이에요. 그대로 한 거야. 지나는 점 줘서 대입. 꼭지점 구하라고 해서 표준형. 표준형이 직선 위의 점 대입. 그럼 a가 1이에요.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b 나오겠지? B는 3. 다음 이제 80번 볼게요. 80번에 꼭지점 좌표 알려주면 무슨 형으로 써? 표준형으로 써봐. 표준형으로 썼지? 그치? 꼭지점이 3, 마 5에 있어. 요쯤 있어? 얘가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데요. 그치? 여길 지나면 안 되지? 그려봐. 그려봐. 봐봐. 만약에 위로 볼록하게 그렸어? 이러면 3, 4분면 안 지나는 거야? 아니, 이걸 쭉 하면 3, 4분면 지나는 거지. 아, 위로 볼록이면 3, 4분면을 지나는 거니까 일단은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아, 일단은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니까 아, A는 0보다 커야 돼. 요런 식으로 그려져요. 그치? 이렇게 되면 3, 4분면 안 지나지? 그치? 얘는 어때? 지나거든? 초록색이랑 흰색을 뭘로 구별할까? Y절편.
얘들아, y절편이 어때야 돼? 그치? 초록색이려면 0보다 커야 돼. 괜찮아? 근데 얘들아, 0이면 어떻게 돼? y절편이 0이면 3, 4분면 지나 안 지나? 안 지나지. 아, y절편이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래서 몇 사분면을 안 지나는 건 그려봐야 돼. 아, 첫 번째, a가 0보다 커야 되고요. 두 번째, y절편이 0이거나 위쪽에 그려주면 되지. 아, 0보다 커야 돼. 아, 두 번째, y절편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이니까 0 집어넣으면 9a 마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아, 따라서 a는 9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 86번에 대강 그림 한 번만 그려줄래? 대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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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로 볼록이가 아래로 볼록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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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봐. 맞은 거 알아. 이렇게 대강 그렸어? 축구 해봐. 일반형 축 공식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였죠? 축 한 번만 구해봐. 그치? 축이 마 2 나왔어? 얘가 마 2지. 요걸로 구할 수 있는 게 축. 그치? A를 모르니까. 그치? 축 구했어. 근데 문제에서 A축에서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한대요. 여기 이렇게. 근데 여기 길이가 6이래. 맞아? 근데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잖아. 그럼 나 몇씩 줄까? 3씩 줘봐. 아, 이 길이가 3, 이 길이가 3이야. 근데 얘들아, 여기 X좌표가 마 2지? 축이 X는 마이니까 A랑 B 좌표 구해봐. 여기가 마 2지. 그치? 막 이런 거.
여기 마 2, 3만큼 오른쪽으로 더하면 얘는 1. 3만큼 빼면 얘는 마 5. 끝. 그러면 요 2차 함수가 x절편이 1,0하고 마 5,0을 지나요. 얘들아, x절편 주면 무슨 식으로 쓰게? 2차 방정식. 그치? 식 써볼게. 아, x 마 1 곱하기 x 플러스 5. 얘랑 얘랑 같아야 돼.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a는 1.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4x 마 5. 아, 따라서 a는 마 5. 누가 대입했대? 대입해도 돼. <laughs> 원래 x절편 주면 2차 방정식으로 쓰기로 했잖아. 그 다음 103번 볼게요. 얘들아 103번 볼게. 103번에 요 삼각형이 못생겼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은 잠깐만요. 좌표에서 일단 넓이 구하래. 그럼 일단 여기 꼭지점 좌표 먼저 구했겠지? 이건 구해놨겠지? 그치? 얘는 이름이 뭐야? y절편 몇이야? 3? 그치? 아, 얘는 0,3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x절편이지? x절편이 마이라고 3 나왔지? 그럼 얘가 3,0? 좌표 다 구해놨지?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이야? 1,4. 일단 좌표 평면에서 넓이 구하라고 줬으니까 꼭지점의 좌표를 다 구한 거야. 근데 얘가 밑변하고 높이가 안 보여. 그치? 그럼 뭐 만들어? 뭐 만들어? 뭐 만들어? 나 지금 뭐 만드냐? 사각형 만들어. 사각형 만들어서 나머지 삼각형 뭐 할 거야? 뺄 거야. 그럼 일단 길이를 다 쓸게요. 1,4니까 여기 1, 여기 3이니까 나머지 2, 여기 4, 여기 3, 3, 여기 1. 길이 다 쓴 거야. 그럼 전체 사각형 넓이는 3 곱하기 4니까 12.
12에서 하나씩 뺄 거예요. 자, 요 직각삼각형 넓이가 2분의 9. 얘는 2분의 1. 얘는 4. 아, 그럼 요 초록색 빼면 얘 남겠네? 아, 그럼 빼기 얼마야? 9? 정답은 3. 얘들아, 104번도 일단 좌표 다 구하자. 여기 좌표 다 구해야지. 일단 구해야 되는 도형 좌표 다 구했어요? 얘들아, 이거는 조금 더러워 보이지? 그치? 그럼 이걸 쪼갤 거야. 일단 요 넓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여기가 1이고 5니까 구할 수 있겠지? 일단 얘가 문제지? 자, 이걸 어떻게 쪼개냐면 이렇게 쪼개봐. 됐어? 아, 그래서 요 삼각형 3개를 더할 건데 일단 요거 볼게요. 얘는 여기 길이 1, 높이가 5니까 넓이가 2분의 5. 그 다음에 초록색 볼게. 초록색은 얘가 밑변. 그 다음에 요게 높이. 아, 그럼 얘 길이가 5고 높이가 2니까 얘 넓이는 5. 그 다음에 나머지 삼각형 볼게요. 요 나머지 삼각형. 아, 밑변 길이가 5고요. 높이가 9야. 그치? 아, 얘 넓이는 2분의 45.
그래서 요 사각형 넓이, 요 사각형 맞냐? 사각형 넓이는 요거 다 더하면 되지? 요거 두 개 먼저 더하면 2분의 50이니까 25. 나머지 5 더하면 정답은 30. 다음 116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를 구하래요. 여기 X절편 두 개 줬네? 아, X절편이랑요. 그 다음에 0,3 줬어요. 아, 얘는 X절편 두 개랑 지나는 한 점을 준 거지. 그러면 2차 방정식으로 식을 쓰지. Y는 A, X 마1 곱하기 X 마3 이렇게. 그 다음에 0,3을 지나니까 대입. 3은 A 곱하기 마1 곱하기 마3이니까 아, A는 1. y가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이야. 이거 표준형으로 바꿔. 여기 플러스 4 하면 되지? 뒤에 마사? 아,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 1. 아, 그럼 따라서 꼭지점이 2, 마1. 18번에요. 뭐라 써있지? 그게 옆에 그림을 설명하는 중이야. 그치? 옆에 그림을 설명하는 중이고, 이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하래요. 공이 가장 높게 있는 게 어딘지 콕 해봐. 그치? 여기겠지? 그치? 여기가 제일 위에 있잖아. 꼭지점 구하라는 소리거든? 근데 얘들아, 이거는 좌표 위에 올려져 있어? 안 올려져 있어? 안 올려져 있지? 그럼 내가 올려. X축 만들어. Y축 만들어.
아, X축, Y축에 올렸어. 요 2차 함수의 꼭지점을 구하면 돼. 그럼 여기 이거 몇 콤마 몇일까? 3콤마 0. 얘는 뭐라고 쓸까? 어? 그치, 마이너스 9콤마 0. 얘는 뭐게? 0콤마 12. 끝났네. 옆에 거랑 똑같지? 아, X절편 두 개 줬고요. 지나는 한 점 줬으니까 2차 방정식으로 식 쓰고 지나는 한 점 대입. 요거는 마저 풀어볼게. 풀고 내가 걷어갈게요.